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자녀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그저 사랑의 대상인 거죠. 친구도 그렇죠. 친구도 사랑의 대상. 그저 사랑의 대상인 거죠. 믿음의 대상과 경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죠. 하나님. 그 이용의 대상은 자연과 물건이죠. 그렇죠? 근데 이게 인간이 뒤바뀌었다고 그랬죠. 섬겨야 될 하나님을 이용의 대상으로, 사랑해야 될 인간을 이용의 대상으로 변질시켰고, 그리고 이용해야 될 물건과 자연을 섬김의 대상으로, 경배의 대상으로 이렇게 뒤바꾼 거죠. 결국은 인간이 어떤 분노감과 적개심으로 어, 살다 보면 어떤 그 실체가 없는 그 분노감, 분노를 쫓게 되는 거죠. 그 적대감을 쫓게 되고, 결국은 그것이 자기를 이제 죽게 만드는 거죠. 또 분노 감정뿐만이 아니라 인간이 어떤 감정에 자기 인생이 끌려다니게 되면은 그 감정으로 인해서 결국은 자기 인생의 파국을 맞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우리가 감정이 올 수는 있어요. 화가 날 수도 있고 불안할 수도 있고 우울할 수는 있는데 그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성경에서도 뭐라 그래요? 내 마음을 다스려라. 마음을 다스리라는 건 생각을 다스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단은 그 생각을 통해서 우리에게 옵니다. 생각을 통해서. 그래서 그 생각을 통해서 우리 감정이 이제 올라오는 거죠. 근데 감정이 휩싸이게 되면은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죠. 부모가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저 사랑하는 거죠. 그저 묻어주고. 근데 형제 사이는 이게 잘 안 돼요. 형제 사이는 <laughs> 시시비비를 가립니다. 네가 잘했니 내가 못했니 반드시 가려요. 근데 나이가 들면 형제들도 조금씩 그게 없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우리가 좋은 관계를 위해서라면 인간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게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는 거예요. 정말 사랑한다면 그냥 묻어주고 갈 수 있는 거예요. 묻고 가자. 음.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인간. 그걸 따집니다. 근데 진짜 좋은 관계는 어, 시시비비를 가리지 말아야 돼요. 어떤 사람이 분노감에 휩싸일까요? 응? 남 탓하는 사람. 자기 잘못을 인정을 못, 쟤 때문에 그랬다. 그러면 이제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멈춰야 돼요. 세상의 모든 일은 대부분 다 자기 잘못이에요. 자기 잘못이 많아요. 사실 알고 보면. 자기가 다 선택한 거예요. 부모에게서, 어떤 부모에게 태어난 거, 그거 누구 잘못이에요?
내 잘못 아니에요. 그쵸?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어떤 부모에게 태어나는 거. 근데 그 환경에서 자라면서 내가 선택은 내가 할 수 있어요. 어떤 걸 선택할지는 자기의 책임인 거죠. 근데 우리가 남 탓하기 시작하면 그 분노감에 휩싸이게 되는 거죠. 또 불안 감정에 휩싸인 사람은 뭔가가 나를 해칠 것 같은 두려움에 막 그런 생각을 막 갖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누군가를 온전히 볼 수 있다는 건 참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게 참 중요해요. 어떤 사람을 온전히 보는 게 너무 어려운데 그렇게 나를 온전히 보는 사람이 옆에 있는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행복자예요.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 나를 어떤 선입견이나 어떤 부정적 관점에서 나를 보지 않고 내가 있는 그대로 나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 사람이 행복자예요. 그런 사람이 남친, 여친이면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남편, 아내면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단정 짓는 것은 나쁜 겁니다. 어떤 사람을 보고 우리가 수능 끝나는데 입시 끝나면 자기 자신에게 자기가 단정을 지어요. 나는 못난 놈, 나는 끝난 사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위로 주잖아요. 야, 그, 그 종이 쪽지 하나가 네 인생의 전부가 아니야. 위로를 하죠. 그게 맞는 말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너를, 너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단정 짓는 그 틀 안에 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건 고통입니다. 비난이 나쁜 이유가 무엇입니까? 비난은 다 단정이 있어요. 다 단정을 지어요. 너는 그래. 너 그래. 너 왜 그러니? 넌 그런 사람이야. 라는 그 단정이 있어요. 사람이 고통스러운 것이 누군가가 나를 단정 짓고 있는 것. 부부가 이혼할 때 보면 서로 단정 짓죠. 뭐 라벨링 한다 그러거든요. 라벨을 매기는 거예요. 딱 붙이는 거죠. 그 사람에게. 너는 그런 사람이야. 고통이거든요. 그런 사람과 함께 있는 건 고통입니다. 당신은 이기적인 사람이야. 음. 이게 고통스럽고. 우리는 사실 이기적이란 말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이기적이란 말은 나의 이득을 위해서 그 사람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모든 사람이 다 이기적이고, 인간은 다 이기적이고 자기, 자기중심적이고 그래요. 마치 나는 깨끗한 사람이냐. 왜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서로 데이트를 하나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 사랑은 뭐죠? 나의 행복을 위해서 그 사람을 선택한 거잖아요. 나의 이득이 가장 앞서요, 사실은. 왜 헤어지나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어, 나의 행복을 위해서 헤어지, 헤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굉장히 이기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누군가를 그렇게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다 똑같기 때문에. 다 똑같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나에게 그렇게 단정짓고 그런 걸 보면은 좀 고통이 되는 거죠. 우리 삶의 가장 큰 위안과 위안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 악으로부터. 우리도 사고 나면 죽을 수 있어요. 우리도 병에 걸려 죽을 수 있어요. 그런 보호하심이라고 그러면 우린 다 뱀파이어가 돼야 되잖아요. 영원히 죽지 않아야 돼요. 뱀파이어가 돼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믿는 자들도 교통사고로 죽을 수 있고 암에 걸릴 수 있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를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 악이라는 건 뭐냐 하면 아까 생각이라 그랬죠. 생각. 그쵸? 우리가 악한 생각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무너지기 시작해요. 우리 삶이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악한 생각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믿음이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생각이에요. 믿음은 생각. 생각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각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길을 떠나지 않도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거죠. 천성을 향해 갈 때까지. 그러니까 내 생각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의 감정을 우리가 지키지 못해요. 우리의 감정이 지켜지지 않으면 우리는 불행을 어디서 느끼나요? 우리 감정에서 느껴요. 우리가 우울한 사람은 그냥 이 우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몸이 아파요. 여기저기 아프고 화가 난 사람이 이 심혈관 질환으로 빨리 죽는다 그러잖아요. 화를 잘 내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지킬 수 있도록 생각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행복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그렇게 지켜주시는 거예요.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평안과 이 기쁨과 이 삶의 어떤 하나님이 주신 이 긍정적인 것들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이번 한 주간도 있기를 축원합니다.